안녕하세요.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. 오늘은 27강에 들어갑니다. 27강 제목은 약속 시간을 엄수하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約束を守ろう, 約束を守ろう, 약속을 지키자, 약속을 지킵시다, 이렇게 간단하게 해놨는데, 요 제목에 충실하게 번역을 하면은 그죠? 約束 時間 시간이니까 時間, 約束時間を 엄수하다. 엄수라는 한자도 있죠. 엄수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. 厳守입니다. 厳守. 厳守する, する의 그 의지형은 しよう입니다. しよう. 그럼 約束時間, 約束時間を厳守しよう, 約束時間を厳守しよう, 이렇게 하면은 요 제목하고 딱 맞아집니다. 約束時間を厳守しよう, 약속 시간을 엄수하자, 엄수합시다. 그럼 여기 나오는 한자를 조금 살펴보고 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맨 앞에 약속할 때 약자, 이 약자는 맺을 약자입니다. 맺을 약. 이 약자가 쓰이는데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. 제일 처음에 계약을 적어보겠습니다. 계약. 자, 계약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계약 해가지고 契約, 契約. 그럼 계약이죠. 계약은 영어로는 contract, contract. 계약이 되겠고요. 그 다음 우리가 전략, 뭐 자원을 전략하자 할 때 마디절자를 쓰고요. 맺을 약자를 붙이면은 이제 전략인데요. 일본어 발음은 節約, 節約, 절약. 그럼 절약하자. 절약하다 하는 말은 save라고 표시하면 되죠. save, 절약하다.
그 다음에 예약을 적어보겠습니다. 예약. 미리 예자. 자, 예약인데요. 일본어 발음은 요약구. 요약구. 예약하다 하는 말은 쉬운 말은 그냥 book하면 되죠. Book. 책이 아니고 예약하다는 뜻이 있죠. 또 뭐 reserve, reserve, reservation, reserve라는 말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약을 해보겠습니다. 요약. 자, 요약은 요우약구입니다. 요우약구. 요약구. 요약. 책 내용을 요약하다 할 때 그 summarize라는 말이죠. Summarize. Summarize. 요약하다. 그 다음에 이 속자. 속자는 묶을 속자입니다. 묶을 속자. 자, 묶을 속. 속자 들어가 가지고 우리가 제일 자주 볼 수 있는 말은 속박. 속박이 있습니다. 자, 속박을 적어 보면은 이 박자도 묶을 박자라는 거예요. 묶을 박자. 그러니까 묶을 속자고 묶을 박자죠. 묶을 박. 그래서 속박은 속구박구라 했습니다. 속구박구, 속구박구, 속구박구. 그 다음 이 속자 들어가는 걸로 우리도 자주 들 수 있는 말은요. 구속, 구속. 뭐 어떤 사람을 구속한다, 구속영장을 신청한다 할 때 그 구속이라는 게 있죠. 자, 이렇게 쓰면은 구속이 되는데요. 코우속구, 코우속구, 구속입니다. 그래서 이 매질 약자 들어가는 거고 묶을 속자 들어가는 거 대충 이렇게 알아봤고요. 요 엄수하다 할 때 엄자, 엄할 엄자인데요. 이건 또 뒤에 다시 나올 거니까 뒤에 하기로 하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27강 여기까지 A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